자, 지금 말이죠.
네.
그 제가 정신을 못 차리는 사이에 문자가 울렸습니다.
네. 어?
우리 알엠이 문자를 한 것 같아요.
알엠? 이럴 수가.
여덟 글자 왔습니다.
어? 여덟 글자. 어? 형님 물론 알지요.
비슷합니다.
느낌표?
네네 알고 있습니다. 와.
자, 우리 알엠이 보낸 문자에.
여러분.
예.
지금 알엠님한테 문자 온 거 연기 한번 가실게요.
아, 와 왔다 이거.
와 왔다. 매, 매, 매워 이렇게 하고 있는데. 어?
왜요?
문자 왔다.
어?
문자 왔어, 문자 왔어.
알엠이에요?
이야. 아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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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름.
이렇게 말하니까 더 보고 싶다.
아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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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름. 아름. 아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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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름. 아름, 아름, 아름. 아름, 아름, 아름. 아름, 아름, 아름. 오, 아름, 아름.
대박이다.
<laughs>
우와, 대박이다. 다 오겠다.
We are K-pop Mnet.